それは崇拝を自らの肉体で描き出す自己表現。それはあまたの者を魅了する究極のアート。
전세계 오타쿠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씹덕 행사의 레전드 코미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여기 우리랑 다를 바 없이 같은 반 여자들에게 씹덕 소리를 들으며 금발 캐릭터를 빨아제끼는 우리 주인공은 오늘도 혼자서 열심히 오타쿠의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見学してもいいですか？
なあ、三次元女子。
1年の天野リリサと言います。
진짜 딱 봐도 맛돌이일 것 같은 미소녀가 동아리에 찾아와 견학을 하기 시작한 것 같네요. 하지만 이미 반 친구들에게 혐오 수치 max를 찍어버린 주인공이었기에 당연히 이번 온나노코도 적당히 견학하다가 갈 줄 알았는데,
成人漫画家さんの絵をフィギュア化したんですね。
わかるのか？
せっかく顔も可愛いし、服の造形もいいのに、なんでパンツがシンプルな白なんですかね。
아니 아인슈타인도 울고 갈 생각보다 철학과 심도가 높은 대화를 나누는 거 보니 이 친구 주인공을 데려갈 전세계 유일한 여자임이 틀림없었습니다. 보통이라면 여기서 우리 주인공이 캐릭터 안 타는 것처럼 열심히 호감 스택 쌓아서 여자친구로 만들어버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はい、リリエル愛なら誰にも負けません。
どうかな、あの非現実的なほどに男の幻想を詰め込んだ圧倒的ヒロイン性。
자기 최애캐 빨아제낀다고 질투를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くそ、悔しいが女子のくせに完璧なリリエルオタクじゃないか。リリエルで一緒に泣ける後輩なんて欲しいに決まってる。
정말로 최애캐를 좋아하는 모습에 조금은 마음을 열어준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이 기회다 싶었던 우리 미소녀짱.
ロムって言うんですけど、コスプレの写真や動画を詰めた作品で、私、これを作りたいんです。
본인이 직접 만화 캐릭터 코스프레를 해 작품을 남기고 싶다는 진짜 개쌈뽕한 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 오타쿠라면 누구나 한 번씩 상상해본 여자친구의 코스프레. 물론 우리는 코스프레는 물론 여자친구도 없는 운명이지만
入部したら、先輩が私の写真撮ってくれませんか？
はあ、俺が？
우리 주인공 둘도 없는 기회가 생겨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コスプレも漫画の研究には違いないし、君のような立派なオタクが入ってくれれば我が部も嬉しい。
사실 누구보다 지금 설레고 첫사랑 만난 것 마냥 두근거릴 거면서 이 악물고 아닌 체하면서 미소녀짱을 받아주게 됩니다. 아니 그런데
じゃあ早速。
うわ、おい、何を！
あ、とにかく一度見てもらおうと思いまして。
와, 지리죠? 근데 더 지리는 게 뭐냐면
あ、アシュフォード様なんて。
아, 이 친구 물렸네요. 좆됐습니다.
下着はこんな感じにしたんですが、どうですか？あ、下着も衣装の一部ですし、別に大丈夫ですよね。
大丈夫に決まっておろう。
순수한 건지 주인공을 놀리려는 건지 야물딱진 모습으로 끝까지 주인공을 볶아먹는 미소녀짱.
ああ、いいな。それで俺は何を？
はい、スマホでいいので、とにかく好きに撮ってください。
진짜 행동 하나하나 하는 것마다 너무 맛돌이어서 참을 수가 없는데,
はい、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アシュフォード様。
자, 이 팍스련 진짜 나쁜 말 마렵지만 참겠습니다. 며칠 후
いい学校ですよ。ボロいけど。
え？
어그로란 어그로 다 끌면서 늦은 입학을 한 아이돌짱, 오타쿠 십덕망상 1호기의 존재감을 뿜으며 연예인다운 삶을 보내고 있었죠. 그 시간 우리 주인공은
私、これを見つけて。
ああ、部のカメラか。そういえば先輩が使ってたな。
선배가 남기고 간 카메라를 득템해버렸습니다. 그리고선
君のコスプレはよくできてるし。
嬉しいです。
열심히 미소녀짱에게 flirting을 날리고 있었고, 마침 미소녀짱이 오늘은 코스프레 옷을 깜빡하고 동아리에 안 들고 왔겠다.
どうですか？少しは漫画っぽくなりました？
바로 미소녀짱의 교복 사진을 찍으며 학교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죠.
これです、先輩。これこそ私の読んでいた少年漫画のサービスショット。
漫画のエロを演じることにここまで熱くなれるとは。
뭐 사진을 찍는 건지 아니면 그냥 스킨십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낸 두 사람, 사진 select을 하면서 동아리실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先輩、
이거 좀 조진 것 같죠? 알고 보니 두 사람
好きな女の子とかいる？
もちろんリリエルに決まってるだろ。
과거에 만났던 사이였고, 우리 아이돌짱은 주인공을 좋아한다는 소문나면 멍석마리로 두드리 맞아야 할 위기에 처해버린 주인공.
着替えたからこっち向いていいよ。あ、ごめん、まだだった。
진짜 규혜였으면 참지 못하고 바로 메차쿠차 야바이장 조질 것 같은 각종 유혹 종합 세트를 쪼이는 아이돌짱.
可愛くなったし、おしゃれになったし、モデルで人気者だし。ミカリ、もう子供じゃないんだよ。
대놓고 본인 어필을 하는 것도 모자랐는지,
行かないで、先輩。せっかくこんな近くに来てくれたのに。
와, 나 못 참겠다. 잠시만 다녀올게요.
1 hour later.
여튼 그렇게 대충 정리하고서
なんで素直に好きって言えないんだろう。
いっそ嫌いになれたら楽なのに。
지금까지 한 flirting은 뇌에서 삭제를 해버린 건지 자기를 자책하며 후회하는 아이돌짱. 그도 그럴게 과거의 주인공에게 도움받아서 주인공이 좋아하는 만화를 알아내 자기를 꾸미기 시작하고 주인공에게 다시 찾아간 후엔
私は絶対に先輩を裏切らない。先輩が天使しか信じられないのなら、私は天使にだってなってみせる。
절대로 마음이 변하지 않겠다 다짐하며 지금까지 힘든 길을 걸어왔던 것이었습니다. 아니 씨벌벌. 그런데
先輩？あ、
와, 진짜 조졌죠? 일단 상황을 정리해야 하니 지금 벌어진 이 사단에 대해서 천천히 설명을 하기 시작한 미소녀짱. 그리고 우리 아이돌짱은 그 과정에서 주인공을 꼬시려면 코스프레를 해야 된다는 걸 깨달아버렸죠. 하지만
わかりました。譲ります。衣装を調整してくるんで、これ着てみてください。
네, 본인이 최애캐가 되기엔 너무나도 작다는 걸 깨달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아쉽지만 서브 캐릭터인 서큐버스를 하기로 한 우리 아이돌짱. 그리고 의상이 나왔는데
完成です。
ちょっと待って、これ着る
허허, 햇반 가져와야겠지?
の？どう？好き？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베풀고 본격적으로 촬영에 들어가게 되는 두 사람. 아니나 다를까
え、ちょっと待って、そこ外したら。
脇のフック。
한식 뷔페 마냥 먹을 걸 무한대로 내주는 혜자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결국 두 사람도 여자였던 걸까요?
別に。
何だったんだろう、さっきの気持ち。
아이돌짱은 지금껏 주인공이 자기를 바라봐주길 바랬지만 본인이 한번 다가가 보겠다고 마음을 바꾸게 되었고, 미소녀짱은 그런 아이돌짱에게 질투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건 그거고 롬을 만드는 건 마저 해야 됐기에 밤늦게까지 학교에 남아 작업을 하며 시간을 보내게 되는 두 사람. 일주일이라는 긴 시간이 흐르고 둘이서 밤까지 같이 새서 그럴까요?
それって好きと何が違うのよ。え？しまった、むずがゆすぎてつい。
好き？私が先輩を？
점차 욕망이 커져가며 점점 의식을 하기 시작한 우리 미소녀짱. 그리고
変じゃないよな。リリサはどんな服で来るかな。
본인도 여러모로 신경 쓰면서 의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튼 그렇게
私だけデートみたいとか思って恥ずかしいな。
どういうことだ。リリサもデートっぽいと思って気合い入れてきたのか。
서로서로를 견제하며 알콩달콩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두 사람. 시간도 어느 정도 때웠겠다. 이제 슬슬 부스를 열 준비를 하게 되는데,
私、ロムの中身ばっかり夢中で、カバーとかポスターのことすっかり忘れて
첫 행사라 그런지 여러모로 실수를 해버려 처음부터 조질 위기에 처해버린 두 사람. 아니나 다를까 바로 옆 부스는 신작 애니 캐릭터의 화려한 포스터들로 잔뜩 장식되어 있었지요. 그래서 그런 걸까요?
そりゃこうなるよな。リリサも可愛いと思うけど、コスプレイヤーがこんなにいたら目立たないな。
당연히 판매량이 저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럼 그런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 주인공이 한 행동은?
可愛い！リリサのリリエルが世界一可愛いんですけど！
행사장에 있는 솔로들 쿠로미 뒤질게 시전하게 만들어주고서 탈의실로 이동해 코스프레를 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아니 그런데
大丈夫。一回落ち着いて思い出して。やばい、忘れた。ネットなきゃウィッグかぶれない。
코스프레의 핵심인 가발을 못쓰게 되어버렸다는 대참사가 벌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 오타쿠들이 사회성은 좀 부족해도 의리 하나는 누구보다 끈끈하잖아요.
いいのいいの。あげる用のやつだから、それ。
何、忘れ物？
え、何がないんですか？
다른 코스플레이어들이 도와준 덕에 무사히 변신을 하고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당연히
全然入れん。
すごい囲みになっちゃったね。
目線ください。こっち見て。
행사장을 점령해버리며 순식간에 인기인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 순간
なんで女の子がこんな漫画読んで。
ごめんママ。でも
何かの間違いよね。
え？
과거 자신이 좋아했던 걸 부정당했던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고 동시에 주인공이 지금껏 자기를 믿고 지지해줬다는 걸 다시 한번 상기하는 미소녀짱. 네, 맞습니다. 지금껏 자신이 정말로 주인공을 좋아하는 건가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었지만 오늘을 계기로 확실히 알게 되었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私、先輩のことが好きです。
드디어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며 새로운 관계로서 한 발짝 나아가게 됩니다.
コスプレのパートナーとして先輩が大好きです。
아, 그래, 이럴 것 같더라고. <laughs> 다음날 주인공과 미소녀짱 둘이서 행사에 간 걸 잔뜩 신경 쓰며 오늘도 정신승리를 하는 아이돌짱. 그리고
頼れる仲間として先輩のこと大好きだって気づきました。
ははん、なるほど、バカなんだな。つまり進展なしと。
이 사건은 꽤나 큰 파장을 불러오게 됩니다.
違うの先輩、これは先輩の好きなものをもっと理解してみたくて、リリエルになってみたら何かわかるかなってつい。
야, 맛있죠? 게다가
ほら、どこを触ってみたいですか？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겠다 싶었는지 불도저마냥 밀고 나가기 시작한 아이돌짱. 그래요, 난 차라리 이게 좋습니다. 이 친구가 진짜 진 히로인이어야 됩니다. 어릴 적부터 이렇게 한 남자만 바라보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나도 남은 인생 나만 바라봐줄 여친 줘요, 제발. 여튼간에 며칠 후
荻野さん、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急に連絡してすみません。
いやいや。
보다 나은 촬영을 위해 전문가에게 여러모로 배우려고 하는 우리 주인공.
拙者の方がタイミングドンピシャなの分かりますかな。誰が撮っても同じではない。写真はコンビで作るでござる。
스튜디오도 빌리고 저번에 만났던 누나도 온 걸 보니까 꽤나 체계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네요. 그리고
さて、ちょっとお色気シーンに映っても平気？
え、あ、大丈夫ですけど、逆に大丈夫なんですか？
맞돌이 누나랑 맞돌이 사진도 잔뜩 찍으며 여러가지 꿀팁을 전수받게 됩니다. 어느 정도 연습이 끝나고
マユラ殿の後継者は誰か。そんな時現れたのがあのリリエルでござった。
코스프레계의 존엄 4대 천왕이 있는데 거기서 한 명이 현생을 살러가 버려서 한 자리가 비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기가 막힌 타이밍에 혜성처럼 등장한 우리 미소녀짱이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게 되었죠. 여튼간에 그렇게 배워온 지식으로 열심히 오늘도 촬영을 이어나가는 두 사람. 그런데 위기가 찾아오고 말았죠.
本日アクアリウム研究会が部に格上げとなりまして。
は？アクアリウム？
それに伴い漫画研究部は研究会に格下げとなります。
네, 그 말은 즉슨 방 빼라 이 소리입니다. 당연히 매일매일 이런 야물딱진 코스프레 사진을 찍는데 부실이 없으면 좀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우선 두 사람은
その、もし部室がなくなっても先輩はいなくならないでくださいね。私まだ先輩とコスプレがしたいです。
이 즐거움을 이어나가고자 어떻게든 조건을 맞추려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게 됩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부를 맡아줄 고문 선생님을 찾는 것인데 당연히 제대로 된 부가 아니었기에 맡아줄 선생님은 단 한 명도 없었죠. 하지만
あ、マニュー。あ、
マニュー？
예, 맞습니다. 우리 애니메이션의 초반에 그 미소녀짱이 보여줬던 그 롬의 주인공이 우리 선생님이었다는 개꿀잼 사실이 드러나 버렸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でも困ったな。部室のどこにしまったかな、マユラ様のロム。
あるのか、あれがこの学校に。
역시 이 방법이 최고죠. 그렇게 부실로 직접 찾아와
今時リリエル、硬派なチョイスで嫌いじゃないわよ。衣装は手作りかしら。端の処理が少し雑だけど細部に愛を感じていい出来ね。
딸피 오타쿠다운 지적으로 시작해서
作品への愛をコスプレで表現する素晴らしさを私に教えてくれた人です。
미소녀짱의 궁극의 딸랑이도 듣다 보니
重課金でお世話天野リリさん、公務員だからクレカの上限には自信あります。
우리 미소녀짱에 완전히 매료되어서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여튼 그렇게 고문을 섭외하는 데 성공하고 본격적인 부활동 보고를 위해
みんな、こんにちは。リリエルですよ。
リリエルだ。すげえ、リリエル。俺アニメ見てる。
ありがとう。
잼잼이들에게 야물딱진 코스프레로 만화 읽어주기라는 꽤나 매니악한 봉사를 하게 되는데,
先生、
私たちこのレポートは出しません。
아니 이게 무슨 소리니 얘들아. 아유, 당장 부가 공중분해될 위기에 처했지만 낭만파였던 두 사람.
私たち正々堂々とコスプレイベントに出て、それを活動報告にします。
何言ってるの。そんなの認められるわけないでしょ。
열심히 일해놓은 거 날려먹어놓고선 오히려 더 어려운 길을 택하며 낭만을 찾아서 떠나는 꽤나 MZ다운 픽을 보여주게 됩니다. 원래라면 당연히 개소리하지 말라면서 정신 차리라고 일침을 놓는 게 정상이겠지만
いつかまた来てくれるかな。
そうだな。でもまた来てくれたら嬉しいよな。
그 누구보다 코스프레를 사랑하고 인생과의 갈림길에서 고민했던 사람이었기에
しょうがないわね。わかりやすく言うぞ。やるなら一番だ。会場で一番目立ってこなきゃ認めんぞ。わかったな。
두 사람의 의견을 지지하며 도와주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벤트 당일 예전과는 차원이 다른 규모의 조금 긴장되는 분위기가 흐르고 있는데,
私、昼は販売ブースに引っ込むから、ビギナーが会場に出るなら午後からがおすすめよ。
현재 코스프레 톱 중 한 명, 코스프레로 먹고 사는 멋쟁이 누나가 우리 미소녀짱 기를 다 죽이고 가버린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이 친구
カイ様、私がランキング上位にしてあげるからね。カキンカキ
うわ、痛いオタクだ。
자기가 좋아하는 2D 캐릭터를 너무 좋아해서 본인이 코스프레를 통해서 만나러 가고 사랑한다는 정말 자기 최면을 해놓은 대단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기에 이대로 지고 있을 순 없죠. 그 시간 남정네들은 어디서 진을 치고 있어야 가장 많이 사진이 찍히고 예쁘게 나올까 고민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ン。あの子は才能あるわ。もったいないじゃない。こういう思いでやってなきゃ失格なんて堅苦しい考えは、いつか自分の首を絞めるだけよ。
메네라짱도 나름 미소녀짱을 의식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아까 메네라짱이 날리고 간 말 중에
ねえ、どっちがコスプレを愛してる？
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신경 쓰여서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우리 미소녀짱. 자, 그런데 이 위기의 순간을 한 번에 뒤집을 만한 레전드 사건이 또 터지게 됩니다.
いたのよ。
いたって誰が？
みんな落ち着いて聞いて。
まずは君が落ち着け。
お客さんの中にカイ様がいた
자, 타이밍상 메네라짱이 좋아하는 이 카이라는 친구가 누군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그래도 일단 일은 해야 하니 수많은 인파 사이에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 우리 메네라짱. 하지만 그거랑 별개로 우리 미소녀짱
コスプレへの愛が足りないから衣装なんかなくすんです。
치마를 잃어버렸다는 대참사가 벌어져 버렸죠. 가뜩이나 멘탈도 나가는데 아까 메네라짱이 말했던 것까지 합쳐져 데미지가 2배가 되어 메네라가 와버렸고, 그걸 보고 답답했던 주인공은
だったら今までのコスプレは何だったんだよ。
そんなの私が知りたいです。
코스프레를 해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와 목적을 잃어버린 사람 앞에서 지금까지 잘했잖아 왜 그래? 를 시전해버려 완전히 개박살을 내버린 우리 멋진 주인공. 야, 이제 여기서 이제 AN이 딱 끝내고 제가 미소녀짱 NTR 쌈뽕하게 갈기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3年ぶりかしら。
私のこと覚えててくださったんですか？
もちろん待ってたわ。
이대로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는지 몰래 따라온 고문 선생님이 과거 그 전설의 코스프레를 입고 나타나 응원을 해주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어디서 또 처맞고 정신을 차리고 온 건지 몰라도
愛の形は一つなんかじゃない。どんな色でもどんな形でも自分の中に確かにあればいいんだ。
미소녀짱의 부정적인 생각을 한 번에 깨버리고선
君は天野リリサだ。コスプレイヤーのリリサだろ。リリサにならできる。リリエになるんだ、リリサ。
미소녀짱이 가장 듣고 싶어했던 그리고 가장 필요했던 너는 너 자신이라는 말을 드디어 해주게 됩니다. 이전부터 주인공이 항상 하던 생각이었던 난 현실 여자에 관심 없다, 무조건 최애캐 하나면 된다, 그걸 전부 깨부수고 이제는 한 사람의 여자로서 코스플레이어로서 봐주기 시작한 것이었죠. 뭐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만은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着替えるのに1時間はかかります。
さよな。でもその頃には会場がガラガラかも。
이 사단이 벌어지는 동안 행사 시간이 다 지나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우리 베테랑 고문 선생님이 한 번 더 출동을 하게 되는데,
ラストって復活予告なし。
まゆり、なんで？
메네라짱 촬영이 끝나자 집에 가려는 사람들을 본인이 희생해서 붙잡아두며 미소녀짱 의상 갈아입을 시간을 벌어주기 시작한 선생님. 그리고
一度は恋をしたはずの天使。
아까 펑펑 울어서 눈도 부었습니다. 그리고 포즈도 메네라짱보단 못 짓습니다. 유명하지도 않아서 사람들이 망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미소녀짱은 절대로 지지 않을 비장의 카드가 있었습니다.
なのに、なんであなたはそんなに楽しそうなの？
코스프레를 경쟁이 아닌 정말 코스프레를 사랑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행사가 마무리되고
間違いなく今日は君の物語だった。
かっこよかったぞ、リリサ。
先輩。
여자 마음 흔들어 제껴놓는 멋진 멘트도 날려주고
だから連絡先交換して交換しない。
え、はい。
마지막에 결국 주인공을 보고 번호를 따가기도 하고
みんなあなたを取りに行くって言ってるわ。
さっきの写真5万率？
메네라짱이 자신의 SNS에 미소녀짱의 사진을 올려주며 다음을 기약하기도 합니다. 막연히 좋아해서 시작했던 코스프레였지만 수많은 일들 때문에 고민이 많았던 미소녀짱. 하지만 주변에서 지지해주며 자신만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도와준 멋진 주인공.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일 뿐입니다. 내다십! 이 애니메이션은 2.5차원의 유혹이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조금 예전에 만화로 봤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애니로 나왔다니까 진짜 안 볼 수가 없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중에선 아이돌짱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미소녀짱도 못지않게 예쁘고 매력적인 건 맞지만 언제나 뒤에서 남들을 지탱해주고 믿어주고 사랑하지만 숨기는 게 마치 제 인생을 보는 것 같아서 공감도 되고 마음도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정이 더 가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작품에 나오는 친구들이 전체적으로 매력도 넘치고 그림체도 참 깔끔하니 좋고 뭐 하나 flag를 세워놓으면 회수도 확실하게 해주는 걸 보면 정말 깔 게 하나도 없는 완벽한 작품인 건 틀림없습니다. 애초에 만화가 워낙 유명하고 이미 명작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애니메이션으로 풀어낼 때 상당히 많은 망작이 탄생했기에 솔직히 의심부터 하긴 했거든요. 그래도 여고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영상 업로드 시점 기준 아직 완결이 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챙겨볼 가치가 있는 아주 재밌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안 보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씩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학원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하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2.5차원의 유혹 한 번씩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십더 규였습니다.